요오드는 인체의 필수적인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없어서는 안 되는 미량 무기질이다. 요오드 수치에 따라 갑상선 기능항진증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유발하여 기초 대사량을 불안정하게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요오드 섭취를 위해 꼭 먹어야 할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하루에 필요한 요오드 섭취량은 매우 적지만 임신기나 수유기에는 거의 2배로 늘어나고 요오드가 부족할 경우 태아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다행히 요오드가 풍부한 음식은 많다. 이번 글에서는 요오드 섭취를 위해 요오드 함량이 가장 높은 음식 7가지를 소개한다. 식단에 추가해보자. 요오드 섭취를 해야 하는 이유. 요오드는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갑상선 호르몬이 제 기능을 하는 데 필수적인 무기질이다. 인체 호르몬 생성에 요오드가 필수적이며 임신 중 요오드 결핍은 태아의 발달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을 숙지해야 한다. 그 밖에 갑상선종이나 갑상선 비대증 등의 질환 역시 요오드 결핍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다. 요오드 권장 섭취량. 필수 비타민을 매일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양한 음식으로 꾸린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다. 의학연구소 식품영양위원회는 요오드 섭취량을 다음과 같이 권장한다. 유아 0에서 6개월, 하루 110먹기 7에서 1개월, 하루 130먹기 어린이 1에서 8세, 하루 90먹기 9에서 13세, 하루 120먹기 청소년 및 성인 14세 이상 남성, 하루 150먹기 14세 이상 여성, 하루 150먹기 모든 연령대의 임신 여성, 220먹기 모든 연령대의 수유기 여성, 290먹기. 정확한 권장 섭취량은 나이, 성별, 임신과 같은 다른 요인에 따라 달라진다. 필요에 따른 나의 권장 섭취량을 알려면 주치의와 상담하길 바란다. 요오드 섭취를 위해 꼭 먹어야 할 7가지 음식. 1. 요오드 소금 음식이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100g당 요오드 함량이 1900먹기로 요오드가 가장 풍부한 조미료이다. 이렇듯 함량이 매우 높아 섭취해야 하는 양은 적다. 평범한 소금과 맛은 똑같지만 건강에는 더 좋은 소금이다. 요오드 소금을 섭취하려면 평소 사용하는 소금을 요오드 소금으로 바꾸면 된다. 물론 소금 섭취량은 늘 조절해야 한다. 2. 요오드 섭취를 위한 해조류. 요오드가 주로 생기는 곳이 바다이므로 해조류에는 요오드가 풍부하다. 바다에는 다시마, 모자반, 톳, 미역 등 요오드 함유량이 높은 해조류가 다양하다. 가령 다시마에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4배 분량의 요오드가 들어있고 모자반 한 스푼에는 요오드 730먹기 들어있다. 그러니 섭취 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갑상선 질환은 요오드 과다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해조류가 익숙하지 않다면 국이나 샐러드에 첨가하여 음식을 더 맛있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겠다. 3. 블루베리. 항산화 물질이 듬뿍 들어있는 블루베리는 요오드의 공급원이기도 하다. 블루베리 11g으로 요오드 400먹기를 섭취할 수 있다. 게다가 탄수화물 함량이 적어 열량도 낮다. 비타민C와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운동을 돕고 칼륨, 철, 칼슘도 함유한다. 그러나 블루베리의 진짜 특징은 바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천연 색소가 풍부하다는 것이다. 스페인 산부인과 학회에 따르면 붉은 베리류는 재발성 요로 감염 치료를 도우며 인체의 이뇨 능력을 강화한다고 한다. 4. 신선한 생선. 바다에는 해조류 외에도 요오드를 풍부하게 함유하는 생선과 해산물이 있다. 생선 중에서도 대구는 요오드 함유량이 가장 높은 생선이다. 대구 100g당 요오드 170먹기 들어있으며 비타민 B1, B2, B6, B9가 풍부하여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흡수를 돕는다. 한편 고등어 150g은 208칼로리 밖에 되지 않으면서 건강에 미치는 이점은 아주 많다. 요오드 255 먹기를 함유하며 다른 등푸른 생선들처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과 혈중 지방 수치를 줄이며 심장 건강을 지켜준다. 참치 역시 흔히 먹는 등푸른 생선으로 100g당 요오드 함유량이 50먹기이다. 그 외에도 정어리, 메를루사가 있는데 100g당 30먹기로 함유량이 조금 더 적다. 5. 홍합. 미식계에서 홍합은 보석과도 같은데 열량은 낮으면서 비타민, 아미노산, 무기질 등 건강에 좋은 영양 성분은 풍부하기 때문이다. 홍합 100g당 요오드 130먹기로 요오드 함유량이 매우 높다. 6. 닭고기. 고기 중에서는 닭고기의 요오드 함유량이 가장 높다. 고기 중에서는 닭고기의 요오드 함유량이 가장 높다. 닭고기 100g당 요오드 함유량은 7먹기로 요오드의 주 공급원이 해산물과 생선인 것을 고려하면 고기 중에서는 높은 편이다. 7. 새우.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해산물 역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요오드의 주공급원이다. 그중 새우에는 100g당 요오드 35먹기 들어있다. 지금까지 요오드가 풍부한 음식 몇 가지를 살펴보았으니 식단에 쉽게 추가할 수 있겠다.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자.